오늘은 저희가 최근 다녀온 캠핑장 중에 뷰가 정말 좋았던 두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왜 저희는 캠핑 갈 때마다 비가 오는 걸까요? 덕분에 도착 시간이 예상보다 두 시간이나 늘어났어요. 운전한 지 네 시간 만에 본 바다가 너무 반갑네요. 입구에서 간단하게 체크인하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곳은 C사이트. 날씨가 흐려도 탁 트인 바다를 보니까 조금 설레는데요. 비가 와서 얼른 텐트부터 피칭했고요. 이번 캠핑은 친구네 부부와 함께 했답니다.
일단 그 크리스마스 이불 들고 와.
다음날 비 온 뒤 맑아진 하늘이 너무 반가웠어요. 여기는 바다 앞 명당 자리예요. 인적이 드문 산책로를 통해 옆 해변으로 넘어갔습니다. 주말인데도 이 넓은 해변에 사람이 저희밖에 없어서 무인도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여기가 음. 태안 둘레길 캠핑장이라고 이제 태안 맨 위쪽에 바다 끝에 있는 캠핑장인데 규모가 엄청 크더라고 여기가. 그리고 또 반려견도 데려올 수 있고 뭐 별장도 있고 펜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음. 그래서 뭐 텐트가 굳이 없는 사람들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캠핑장 같고, 그리고 또 사이트가 여기저기 다 나뉘어져 있는데 우리는 C 구역을 이용했거든. 사이트가 이제 계단처럼 층층이 다 지어져 있어가지고 모든 사이트에서 조금씩은 다 바다가 보이거든. 음. 그, 그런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 음. 애기들 데리고 오기 너무 좋은 캠핑장 같아 여기.
음.
그치? 이렇게 차를 타고 쭉 오다 보면은 C 사이트 들어가는 입구 간판이 보이거든.
응.
네, 화장실 있고 우리 사이트는 이쪽으로 쭉 가서 저기 오른쪽에 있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어제 이제 일 박 하신 분들이 오늘 아침에 다 철수를 하고 우리 앞에는 원래 바다가 잘 안 보였었거든. 근데 이제 그분들이 나가니까 앞에 바다가 보이는 view가 돼버렸어. 짠!
맛 괜춘?
응. <laughs> 뭐야 이거 표정.
어우, 괜찮다. 네.
이야.
여기다가
맛있지 않아? 안 맛있어?
음, 맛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고성의 캠핑 누루예요. 사월 초에 방문했는데 속초의 벚꽃이 정말 장관이었어요. 설악산 입구에도 벚꽃이 만개했고요. 중간에 내려서 벚꽃과 울산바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소노펠리체 콘도 인근인데 벚꽃 사진 명당! 캠핑장 도착하니까 울산바위가 진짜 가까이 보였어요.
저희는 오늘 고성에 있는 울산바위뷰로 유명한 캠핑 누루라는 곳에 찾아왔고요. 오늘 한번 피칭하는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차에서 짐을 전부 내려줍니다.
첫 번째로 그라운드 시트 먼저 깔아주는데요. 바닥으로부터 한기와 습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다음으로 에어텐트를 옮겨주는데 꼭 둘이서 옮기세요. 텐트 무게만 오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허리가 나갑니다. 다음으로 텐트를 굴려서 방향을 맞춰주고요. 입구를 배치해줘야 되는데 생각 없이 하다 보면 이렇게 체력 낭비를 하게 돼요. 입구에 카라비너를 설치하면 간편! 이제 에어펌프를 이용해서 공기를 넣어주는데요. 간편한 설치 덕에 저희같이 아이를 데리고 캠핑하는 분들한테 정말 적합한 것 같아요. 어린 자녀를 둔 가족이라면 완전 강추합니다. 에어 주입 중에 지나다니면서 기둥을 세워주면 자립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오 분 동안 에어펌프를 주입한 결과 오 분 만에 이렇게 텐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우와, 바람개비다, 시우. 그지?
이제 내부 살림을 채워볼게요. 드디어 피칭 끝!
개수대가 어딨어?
캠핑을 다녀보니까 확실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텐트 좋아? 텐트 좋으면 응 해봐. <laughs> 어린이집 오늘 안 가고 온 기분이 어때? 어린이집 땡땡이 베이비?
어디 가세요? 이쁜 것 좀 담아보세요, 시우가.
잠시 휴식 후에 캠핑장 둘러보러 나갔어요.
우와, 시우 여기 계곡도 있네?
십 초만 걸으면 넓은 계곡이 나오고요. 여름에는 물이 불어나서 물놀이하기 너무 좋다고 하네요. 물이 정말 맑고 완전 차가운 얼음장 같았어요. 저희 사이트는 유 일 번으로 울산바위가 가장 잘 보이는 명당이었고요. 캠핑장 화장실이 이 정도면 오 성급 아닌가요? 요즘 집에서 즐겨 먹는 테라로사 원두 갈아서 핸드드립 한 잔 내렸어요. 근데 솔직히 이 뷰에는 카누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엔 일부터 엔 사 구역 그리고 유 구역은 울산바위 뷰가 다 너무 잘 보이고요.
짠.
앞쪽 엔 구역은 숲에 가려 뻥 뷰는 아니지만 계곡 앞이에요.
아, 이 뷰가 너무 아쉽지만 철수 준비해볼게요. 일 박 이 일이어서 너무 아쉬웠던 캠핑느루. 여름에 가족들과 함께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